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이곳은 지하 4층입니다.
이곳은 지하 4층입니까? 자, 오늘은 일단 걸어가면서 얘기하시죠. 제가 오늘 아주 귀인을 한번 만날 겁니다. 정말 제가 지금 왕중의 왕이 될 거라고 계속 하고 있는데 실제로 왕중의 왕이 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을 오늘 만날 건데 그 전에 제가 요즘에 이 대회를 준비한다고 이렇게 열심히 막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광복타미야 사장님이신 늑대 아저씨께서 저한테 선물을 줄 게 있다고 잠깐 광복타미야에 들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광복타미야에 늑대 아저씨가 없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저를 위해서 뭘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제가 여러분들, 제가 3개월을 하고 반 동안 지금 8kg를 뺐습니다. 8kg. 그래서 솔직히 마네킹이랑 별 차이 없지 않나요? 감독님. <laughs> 아니 마네킹이랑 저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얘 키높이 신었거든요. 저도 키높이 이렇게 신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차이 많이 납니까? 차이 많이 안 나요? 스톤 아일랜드. 하지만 우리가 가야 될 곳은 타미야, 타미야, 타타타타 타미야. 마네킹 같은데. 안녕하세요, 투스타TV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혹시 늑대 사장님이, 아, 우리 늑대 아저씨께서, 감사합니다. 요거를 획득했습니다. 이 뭔지 잠깐 안에 볼게요. 아, 이거 이따가 공개해 드릴게요. 자, 이따 공개하고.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6월 달에 기본킷 대회가 하나 더 있어요. 저 김해에서 하는 건데 기본킷 스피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기본킷을 하는데 필요하거든요. MA 제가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MA 한 대 사갈게요. 저는 이거 지금 빠른 기본킷 MA 요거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MA 중에서도 DCR 괜찮아요. 대경에다가 좋을 것 같아. 기본 키트인데 대경 괜찮겠지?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7월달 그 공인경기장에서 하는 스타디움 레이스가 스피드 기본 키트입니다. 근데 얘 괜찮을 것 같아. 나의 픽이 올바른 선택이기를. 그리고 진짜 왕중의 왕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들어와요? 자, 왕중의 왕, 진짜 왕중의 왕을 찾아뵙기 위해서 영도 LPG 경기장에서 약속 장소를 잡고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우리 늑대 아저씨가 또 주신 선물 어떤 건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형광등입니다.
형광등, 오늘 형광등 형님 핑크 티셔츠.
맞습니다, 저희가.
아, 형광등 갈았어요. 아, 그리고 투스타 패밀리 또 박사장님.
아이.
또 우리 또 친목 도모를 좀 해야죠. 우리 이제 형광등자의 시대는 갔습니다.
그 외.
아, 그 외에.
<laughs>
<laughs>
어머야! 아이고, 눈이 안 보여요, 저는. 아, 저는 눈이 안 보여요.
아니 이게 박 사장님 그 외에 아까 그 얘기를 자주 하셨거든요.
아, 그렇지. 예.
사업자 등록 중에 자기 이름은 없다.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박 사장 외 1, 외 1.
예. 그렇지. 예.
자, 일단 온 김에 우리 형광등자 인터뷰 잠깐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박 사장님이 요즘에 그 투스타 패밀리 촬영을 지금 두 번 연속 했거든요.
네네. 아, 투패 촬영을 했죠.
예, 투패, 줄임말, 줄임말.
투패. 아, 그렇죠.
그 어땠나요, 기분이?
요즘 박 사장님이 상당히 얼굴이 밝았습니다. 그 영상을 제가 영상을 보고 알았죠.
예, 예.
왜 저를 안 불렀죠?
아니야.
네, 그 보니까 럼니님도 그렇고 포도과자 드세요.
예, 럼리님.
그 혜진님도 그렇고, 예, 왜 저를 안 불렀죠?
아, 혜진이도 그렇고, 예. <laughs> 네.
<laughs> 아, 좀 상당히 좀 그렇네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박사님 시간 되실 때 또 오시면 되니까. 예.
아, 땜빵, 아, 땜빵.
땜빵. <laughs>
아, 큰일 났네요. <laughs>
그럼 우리도 이제 미니카 컨텐츠로 또 계속 가야 되니까.
미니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 아니.
네네.
<laughs>
네네. 저도 해먹을 줄 알아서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초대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뵙도록 할게요. 흡족하십니까?
뭐 충분히 이제 뭐 예상했던 결과라 뭐 다들 아시다시피 예.
예. 예. 예. 서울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네, 늑대 아저씨한테 선물 받은, 늑사장님한테 선물 받은 미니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기본킷 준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AR 한정판이 정말 귀했는데요. 짜자자자자자잔, 에어로 아반떼 블랙 스페셜 ARCC의 한정판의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요 블랙 스페셜 요 미니카 일단 한 대 선물 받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좋습니다. 기본 키트에서 정말 좋습니다. 네, 그렇고 그리고 한 대 더 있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짠짠짠. 거꾸로네. 자, 에어로 아반떼 레드 스페셜, 얘도 정말 좋거든요. 전부 다 5 스포크 휠에 슈퍼 하드 타이어에다가 ARCC 기본 키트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 킷 두 대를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늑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거를 은혜를 잊지 않고 꼭 1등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등 아니더라도 2등, 3등, 꼴등만 안 하면 되지 뭐. 아무튼 입상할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 이제 여기서 그 형님이 그 왕중의 왕 재작년이죠, 박사형님. 클럽 레이스 왕중의 왕 19년이에요.
제가 광타 이럴 때니까.
아, 2019년 왕중의 왕 왕왕이, 2019년 왕왕이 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딱 가지고. 그리고 혹시 그 왕왕이님만의 그 조립 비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캐서 한번 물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중하게 놔둬야지.
박사님 아닌데. <laughs>
아, 자, 만났습니다, 드디어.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자면은 왕 중의 왕, 왕왕인 줄 알았는데 왕 중의 왕은 또 아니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2019년도에 왕중왕전을 하러 서울로 올라가시고 왕중왕전에서는 탈락을 하셨는데 그 뒤에 이어진 그냥 전국 기본킷, 예, 일반부에서 1등을 하신 아무튼 기본킷 왕입니다.
네. 올라갔죠. 탈락. 네. 일반부에서 1등을 했죠.
그냥 왕왕이는 아니더라도 왕인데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2019년도에 이제 투스타 유튜브 보고 입문을 했고요. 그리고 아크원 소속으로 있는 연구소를 운영하는 김신영이라고 합니다.
네. 야, 김신영님, 아쿠원 이 LPG 경기장 안에서는 박사님으로 통한다고 하던데 제가 혹시나 오늘 박사님으로 불러도 될까요?
오늘만 네, 그렇게 해주세요.
오늘만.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엔 다른 사람들이 박사님이라고 부르면 어떡하나요?
요즘 좀 많이 부르시긴 하는데 예, 부끄러울 때가 많아가지고
아, <laughs> 예. 아, 박사님이라고 하는 게 제가 또 여기 자주 뵀는데 센텀에서도 뵙고 뭐 많이 뵙잖아요. 대회장에서 자주 뵀는데 항상 입문자분들을 챙기고 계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챙기는. 왜 그렇게 챙기주시죠?
제 처음 입문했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좀 최대한 챙기려고 하는데 또 제가 바쁠 때는 못 챙깁니다.
예. 예. 아, 바쁠 때는 또 못 챙기지만, 아, 그래도 정말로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해가지고 입문자분들이 또 많이 다가가기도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이시면 일단 물어보십시오. 박사님 하면서 달려가면 됩니다. <laughs> 아무튼 그렇고 저는 오늘 그냥 이 대회 탈락하고 나서 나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때 또 계셨잖아요.
뒤에서 계속 보고 있었죠.
예, 계속 또 계셨기 때문에 어떤 게 문제점인지 그런 걸 여쭤보려고 했는데 미니카 기본킷 길라잡이라고 해가지고 요 종이를 준비하셨어요.
네,
그리고 더 제가 약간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게 이 미니카 문제지를 만들어서 오셨습니다. 아, 이 미니카 문제지를 제가 이따가 또 수업을 듣고 한번 풀어볼 건데, 예, 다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왜 미니카를 못하죠? <laughs>
제가 뒤에서도 유심히 받고 계속 유튜브도 보고 하는데 저하고 틀은 거의 비슷해요.
예. 예. 틀은 거의 비슷하다. 예.
네, 근데 조금씩 차이 나는 거, 모터의 선택, 네, 그 다음에 공구를 뭘 썼는지 제가 예, 최근에 그 용공사 가서 찍으신 거 그걸 딱 봤는데 전동 공구를 쓰시더라고요.
예. 모터의 선택. 공구? 조립 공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전동 공구를 썼죠.
네, 그래서 아, 저게 바로 이탈의 원인이었다.
아, 그게 중요한가요?
중요하죠. 롤러를 정확하게 꽂아야 되니까.
아, 롤러를 정확하게. 아, 이따가 오늘 또 이 늑사장님한테 제가 키트을 받아왔거든요. 이거 선물을 받아왔는데 이 둘 중에 하나를 또 만들어 볼 겁니다, 같이. 그때 이제 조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듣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동 공구.
그리고 네, 현장에서 운도 조금 안 좋으셨고요.
예. 운.
네,
운은 저 항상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운이 진짜로. 이게 또 그것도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이 기본 키트에도 실력이 들어가나요?
네, 아, 실력도 들어가긴 한데 키트 선택에 따라 가지고 운이 많이 작용을 하거든요.
예. 예. 아, 킷 선택에 따른 운이 또, 예.
네. 그래서 그 키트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게 가장 큰 이제 실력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예. 아, 대회에서 트랙을 보면서 어떤 키트을 이 트랙에 딱 잘 맞겠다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미리 레이아웃이 나오면은 이제 점프의 거리라든가 고저차라든가 그런 것들 좀 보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아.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제가 선호하는 샤시들 뭐 AR, 슈토, FMA, MA 이런 4개 정도에서 고르고 있어요.
예. 아, 예. 항상 그렇게 4개 정도를 들고 다니네요. 기본 킷 대회 할 때.
미리 레이아웃이 나오니까 작게 들고 가는 경우는 2대, 네.
예. 아, 미리 레이아웃을 보고.
네.
아.
그리고 많이 들고 가는 경우에는 3대.
예.
좀 스탠다드하게 쓰는 게 AR 샤시.
AR이 제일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게 AR 샷이고.
네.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이 기본 키트은 튜닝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트랙에 따른 섀시 선택이라고 했는데 어떤 선택이 있을까요? 뭐 주로 FMA는 어떤 트랙에서 써야 된다, 뭐 AR 섀시는 어떤 때 써야 된다.
제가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기본기 선택 해가지고 약간 스피드를 내게끔 하는 구성이 있을 수가 있고,
스피드를 내게끔 하는, 예.
그렇죠. 뭐 점프 거리가 뭐 3칸 이상이 된다거나,
점프 뛰고 거리가 3칸 이상. 예, 예.
네, 그럼 속도를 뭐 튠급 이상 써야지 속도가 나오는 그런 트랙에서는 이제 나
예, 예. 예.